안녕하십니까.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국제설계공모전 어, 오늘 이충기 운영위원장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인터뷰 진행하기에 앞서 위원장님 간단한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어, 설계공모 운영위원장을 맡은 이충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모 운영위원장으로 어떻게 참여했는지 그리고 참여 계기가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원래 그 준비 기간이 상당히 길었던 걸로 압니다. 세월호 어, 참사 이후에 어, 가족들이 어, 국무조정실, 해수부, 또 안산시 어, 이렇게 해서 그 준비 과정을 길게 거치다가 저한테 연락 온 것은 이제 설계 공모 준비 단계에서 어, 제가 좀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저한테 연락이 왔고, 어, 제가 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흔쾌히 수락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모 운영위원장으로서 혹시 중점을 둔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설계 공모는 뭐 발주기관이 어, 있지만 이제 전문성을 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어, 우선 이제 그 설계 공모에 관련된 모든 어, 지침 준비부터 해서 또 그 관리 운영까지, 당선작 선정까지 다 관리를 해야 되는 이제 업무가 어, 주된 업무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공정하고 또 어, 공공적인 일들이기 때문에 공정하게 그 업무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가족들의 의견을 어, 설계 공모 지침에 반영하는 일, 어, 그리고 또 안산시 해수부 국무조정실의 의견을 또 반영을 하는 일, 뭐 이런 정도로 어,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아까 말씀하신 지침서 관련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국제설계공모 지침서를 만드는 데 있어서 수많은 시간과 그리고 정성이 투입되었습니다. 공모 지침서에 있어서 역점을 둔 부분이 있다면, 중요한 가장 핵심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예, 오랜 기간 동안 예, 가족들이 그 설계 공모를 위해서, 뭐 공모를 위해서 준비한 건 아니지만 어, 생명안전공원에 담겨야 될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족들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은 어, 설계 공모를 위한 공식적인 또 전문적인 용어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의견을 어, 전문가들이 또 설계에 참여하는 건축가들이 봤을 때 아주 편안하게 읽혀야 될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그걸 번안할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은 직설적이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하지만 어, 너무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건축가들의 창의력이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창의력을 유도할 수 있는 어, 공모 지침, 어, 그 물론 생각은 가족들의 생각은 당연히 또 잠, 담아야 되고요. 또 화랑유원지라고 하는 공공적인 장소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장소에 대한 어, 지켜야 될 여러 가지 내용들까지 더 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지침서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어, 그런 건축가들한테 전달될 단어로 바꾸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그 뜻이 어쨌든 잘 담겨야 되기 때문에 어, 시민들이 일상으로 이용하는 공원으로서의 역할, 또 생명안전에 대한 사일육이 계기가 됐지만 생명안전에 대한 어, 그런 생각을 다시 또 떠올리게 하고 기리는 그런 공간이 잘 담기도록 지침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그런 것들이 직설적으로 뭘 해달라는 요구라기보다는 건축가들이 어, 바라보는 시선에서 좋은 안이 만들어지도록 의도하는 대로, 그래서 뭐 그런 저 지침을 만드는데 역점을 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른 어떤 지침보다도 지침은 저는 굉장히 훌륭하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심사위원 구성에서는 아, 구성을 하시는데 어떤 부분에 역점을 좀 두신 게 있으신가요?
심사위원 구성은 저희가 그 어, 안산시 또 그 다음에 건축 전문 단체들 그리고 또 운영위원들 어, 로부터 다 추천을 받았고요. 가장 역점둔 사항은 공정하게 심사할 수 있는 위원들, 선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운영위원들의 의견을 받아서 공정하게 또 이쪽 분야에 어, 관심 있고 전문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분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건축, 설계, 그 다음에 전시, 어, 그리고 그 조경, 예, 이게 공원에 들어가는 시설이기 때문에 조경, 이렇게 그 분야별로 전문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위원들로 모셨습니다.
안산시청하고 그리고 세월호 유가족분들 사이에서 조율하는 역할을 수없이 많이 수행하셨습니다.
예.
위원장님께서요. 이 역할을 혹시 수행하시면서 어려우신 점이나 아니면 좀 힘드신 점이 있었다면 혹시 어떤 게 있는지 여쭙겠습니다.
예, 저희가 뭐 항상 이런 역할을 하면 좀 어려운 부분이 중간에 중재 조정하는 역할인데요. 뭐 잘 아시겠지만 우리 사회 각 그 분야, 그룹 또 레벨별로 사용하는 단어들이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가족분들이 생각하고 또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의 단어, 또 행정에서 다루는 단어, 이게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간에서 가족들의 의견은 좀 조정을 해서 또 쉽게 혹은 또 전문적인 용어로 안산시에 또 전달을 해야 되는 거고, 안산시는 뭐 법이나 행정을 다루는 분들이라 그분을 또 그렇게 또 바로 어, 직설적으로 가족한테 전달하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또 언어를 바꾸어서 전달을 하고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그 부분 때문에 비교적 좀 큰 무리 없이 진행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거 그냥 전달하면 이제 감정이 <laughs> 앞서기 때문에 <laughs> 제가 먼저 그 감정을 추스리고 어, 태도를 가족분들 할 때는 가족하고 똑같은 입장에서 <laughs> 얘기를 하고, 또 그 안산시하고 얘기할 때는 또 안산시 입장에서 또 제가 그런 역할을 뭐 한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 제가 이 역할을 맡고 나서 접한 분위기는 서로 굉장히 이렇게 벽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가족분들 앞에서는 가족의 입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공무원들 앞에서는 공무원의 입장에서 이해시키는 게 또 어, 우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뭐 무난하게 잘 진행이 돼서 여기까지 흘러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중간 사이에서 각각의 입장에서 서로 조율해 주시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으시고 예, 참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전체 심사 과정을 공정하게 운영해 주셨습니다. 공정한 심사가 될 수 있도록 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쨌든 뭐 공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절차, 진행 이런 것들이 원래 이런 사항들이 계획한 대로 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체크하는 일이고요. 그러면 또 그 설계 공모 운영 용역을 맡은 팀들하고 사전에 조율하고 준비하는 과정들이 또 필요하고, 심사 과정에서는 어, 심사위원들이 이게 이제 전체로 유튜브로 막 중계가 되고 이러기 때문에 발언이나 또 용어 선택에 있어서 좀 신중을 어, 기할 필요도 있다 싶어서 그 부분들을 사전에 또 미리 당부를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사실 공정한 부분들, 가장 공정한 거는 좋은 안을 뽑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심사위원들하고 사전에 이 프로젝트가 가지는 의미, 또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현장도 둘러보고, 어, 설명도 드리고 이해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쩌면 뭐 공정한 심사에 가장, 어, 이 땅에 또 그 원하는 어떤 그 계획들이 선정이 되도록 하는 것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어, 절차와 진, 뭐 과정에서 잘 진행을 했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번엔 정말 많은 유명한 작품들이 작, 아, 건축가분들도 많이 지원해 주셨습니다.
예.
예, 총 칠십오 개의 응모작들에 대해서 전반적인 성향이 있다면 혹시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국제 공모로 진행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관심도 또 많았고 외국에서 지원한, 어, 설계업체들도 관심 많았고 결선에 올라간 팀도 외국 업체가 있었고요. 그런 측면에서, 어, 그 관심이 뭐 칠십오 개라는 굉장히 많은 작품들, 어, 그 참여한 걸로 드러납니다만, 어, 저는 뭐 그 전반적인 성향으로 보면 조금 전반적인 성향은 세월호라는 사건을 좀 피상적으로 바라보는 안들이 있다. 그러니까 그 지침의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어, 연구했던 안들도 있지만 많은 안들은 그냥 지침의 문구에 뭐 이렇게 치우쳐서 좀 피상적으로 바라본 본 안도 있었고, 또 어떤 안들은 감동적으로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가족들하고 그 감정을 나누고 싶어 하는 정도의 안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모 지침의 설계에 관련된 도면 모형을 제출하는 것 외에 어, 에세이를 제출하게 했습니다. 이 세월호 사건을 바라보는 또 접근하는 태도, 자세가 어떤 것인지 좀 한 번 더 마음, 내 마음에 정리를 하고 참여를 하기를 원하는 뜻에서 에세이를 한 장을 다 쓰게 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뭐 굉장히 주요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뭐 시작할 때부터 좀 생각을 하고 어, 접근하는 계기가 된 걸로 생각을 하고, 그런 내용들이 전체 안에 그래도 충실하게 반영하려고 했던 어, 부분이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어떤 안들은 어, 굉장히 또 훌륭하지만 실현되기엔 좀 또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고, 심사위원들이 또 그런 부분들을 이게 실현 가능성을 또 보고 어, 감정적으로는 충분히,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laughs> 실현 가능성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봐서 그 심사를 한 것 같고요. 그 중에 다섯 개 결선에 올라오는 것들은 음, 좀 골고루 그런 성향들이 다 골고루 담긴 안들이 다섯 개 뽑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 보면 굉장히 좀 성향이 다른 안들이, 예, 굉장히 건축적이고 공간적인 안도 있고 시적인 안도 있었고, 어, 근데 그런 것들이 이 차를 통해서 좀 구체화되기를 바랬는데 의외로 이 차에서 좀 그 development가 안의 발전이 좀 덜 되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본 심사 과정에서 어려운 점이나 뭐 힘들었던 점 이게 있다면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앞에서도 잠깐 뭐 언급했는데 전반적으로 절차나 진행에서는 어려운 부분은 없었습니다. 이제 유튜브로 실시간 중계되고 있었기 때문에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 발언이나 <laughs> 용어 선택에서 굉장히 어려워하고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의견을 좀 편하게 얘기하는 분위기가 됐으면 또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이제 조금 아쉽고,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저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그 또 하나는 어 이 발표자들이 조금 그래서 더 경직돼 있어서 <laughs> 발표도 좀 편하게 못된 부분이 있었다 하는 거고, 일 차에서 저희가 그 다섯 개 안을 뽑고 이 개월이란 시간을 줬는데 의외로 발전이 안 됐어요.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좀 많은 그 발전이 있기를 바랬는데 너무 소극적으로 그냥 일 차하고 거의 비슷한 안을 제출을 해서 그분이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아쉬워했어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이 차에서 많은 발전이 있기를 바랬던 안조차도 어, 너무 발전이 없어서 어, 아쉬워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본심사에 참여하셨는데 어떻게 당선작에 대해서, 당선작 결과에 대해서 만족하시나요?
예, 저는 뭐 가장 제출한 안 중에 저희가 시-, 공모 뭐 심사를 하는 거는 뭐 누구 개인 또 가족 어느 특정한 개인의 만족을 위해서 심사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그 전체의 의견을 모아서 그 절차상 결정할 수밖에 없는 구도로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 공모를 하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의 의견을 다 반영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진행하면서 얼마든지 많은 의견들이 또 담길 수도 있고, 또 뭐 심사위원들도 비슷하게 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당선작에 어 뭐 선정이 됐지만, 당선작의 장점은 어쨌든 주변 그 공원하고 잘 어울리고 또 적합한 제안됐고 미래에 이 공간이 감당해야 될 역할도 충분히 수용할 수도 있고, 어, 또 가족들이 관심을 가진 봉안 공간에 대한 제안도 적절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만족해합니다. 뒤에 가족들한테도 제가 운영위원장으로서 그런 부분을 설명을 드렸더니 가족들도 굉장히 만족해하고 좋아하셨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이제 건축가를 선정을 한 다음에 또 좀 미흡한 부분들은 추가로 의견을 어, 제시를 해서 어, 좋은 안으로 만드는 과정이 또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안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번 당선작의 장점과 특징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당선작의 장점은 어, 이, 이 유원지가 그 저수지하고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이트가. 그래서 지하에 지하 공간을 파는데 굉장히 아마 어려움이 예상이 돼요. 물도 많이 나올 것 같고. 근데 지하를 별로 안 팠습니다. 다행히 거의 지상 레벨로 조성을 하고 오히려 주변을 덮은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추후에 진행하는 데 있어서 공사비 조절에도 굉장히, 저는 이제 앞으로 시공 과정까지 <laughs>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효율적이었고, 뭐 그 이전에 일단 안 자체가 그 중정 형태의 외부 공간이 그 저수지 쪽으로 열려 있고 다양한 행사를 외부에서 할 수도 있고, 그 레벨에서 다른 안들은 다 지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안은 그 지상 레벨에서 바로 주변 공간들하고 그 관련을 맺고 있는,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어, 제한됐기 때문에 앞으로 그, 그 행사나 이벤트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이다. 그리고 약간의 이제 그 언덕, 둔덕을 만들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그 화정천의 도로 소음, 교통 소음이 꽤 심하거든요. 그 도움, 도로 소음에서도 비교적 또 차단되는 역할도 하고 있고, 또 남쪽에 그 조경 공간하고 레벨 차이를 만들어서 거기서 또 앉아서 행사도 스탠드처럼 앉아서 행사도 할 수 있고, 수공간 쪽에 어쨌든 저수지를 바라보면서 어, 기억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또 제시를 했기 때문에 뭐 아주 장점이 많은 아니고요. 단점은 뭐 크게 보이진 않지만 약간 이제 레벨 조정에서 원래 그러니까 지상으로 만들어 놓고 덮었기 때문에 레벨, 공원의 레벨이 조금 조정이 필요한 부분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그거는 이제 진행하면서 어, 만들어야 될 부분이고, 그 이제 일상의 공원으로서의 역할은 오픈된 외부 공간에서 충분히 뭐 역할을 수행할 할 수 있을 거로 또 이렇게 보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많은 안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당선된 팀이 어, 굉장히 우수한 건축가 그룹이 컨소시엄을 해서 당선돼서 뭐 향후에 그 여러 가지 문제점들 충분히 다 어, 전문적 식견으로 뭐 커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미 앞서 어, 위원장님께서 답변을 해주신 거하고 비슷한 건데요. 추후 앞으로 기본 그리고 실시 설계 과정에서 전문위원회를 구성하고 시공까지 참여하게 되실 것입니다. 위원장님께서는 앞으로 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되실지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원래 제가 이 역, 그 설계공모 운영장, 위원장을 맡아달라고 했을 때는 이제 그분들이 요구가 끝까지 시공까지 맡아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설계공모 운영으로서의 역할하고 당선자 뽑힌 이후에 이제 설계 과정과 또 시공 과정까지 역할은 좀 다르기 때문에 분리해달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요. 안산시도 또 그렇게 그 이해를 하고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설계공모 운영할 때는 설계공모 운영위원장의 역할이고 공정하게 또 최선의 안을 뽑는 어, 과정을 도와주는 역할이고, 당선자 이후에는 설계 과정에서 건축가의 의도, 또 가족의 의견, 또 안산시의 입장, 이런 부분들이 다 잘 그 조율이 되도록 하는 역할을, 지금까지는 사실은 뭐 안산시나 가족들의 의견들 반영하는 게 주 역할이지만 앞으로는 또 인허가 과정도 있고 또 시민들의 의견도 또 어느 정도 또 반영을 해야 되면 해야 되고 하는 과정, 그게 또 그러면서도 건축가의 아이디어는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 그런 쪽에서 제가 잘 지켜지도록, 각자 입장이 잘 지켜지도록 하는 역할을 해야 되고요. 시공 과정에서도 예산 부분이나 또 시공상의 어려움 때문에 뭐 안이 바뀐다든지 이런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어 제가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처음부터 저한테 시공까지 어쨌든 좀 어 관리를 해달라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뭐 그렇게 수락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 해결해야 할 남은 과제는 어떤 게 있을지요?
아마 지금 이제 그 안산시 가족도 저희 설계 운영위원들도 다 짐작하고 있는 부분은 원래 책정된 예산이 좀 많이 부족해 뭐 하다는 걸 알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산 부족 부분들을 잘 조율을 해서 추가, 추가로 예산, 그 공사 예산이죠. 그걸 반영해야 되는 부분, 또 공사하면서 뭐 발생되는 여러 가지 민원이나 이게 시민들이 지금 계속 이용하고 있는 부분들에 연접해서 공사하는 거라 크게 피해가 안 가도록 관리하는 부분, 뭐 그런 부분들이 예, 좀 어려움이 예상되거든요. 가장 큰 거는 그래서 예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예산 부분은 안산시하고 가족하고 같이 노력을 해서 좀 증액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시가 이제 아직은 뭐 설계자가 어 전시 파트 같이 참여해서 설계 제안을 하게 돼 있고, 전시 그 실설계하고 공사는 별도로 발주하게 돼 있는데, 뭐 아시겠지만 이 세월호 참사에 대한 전시가 일반 전시하고는 전혀 성격이 다른 거라서 어 그런 쪽의 접근으로는 어렵거든요. 일반적인 전시 접근하고는. 그래서 이 성격이 다른 전시에 대한 어 생각을 어떻게 담을 것인가, 그건 설계자도 고민을 해야 될 것이고, 또 그 부분에 뭐 발생하는 예산 부분, 이런 부분도 어 조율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안 그래도 다음 주에 그 부분 전시 관련해서 또 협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 아마 좀 앞으로 해야 될, 해결해야 될 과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죠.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사일육 생명안전공원 국제설계 공모에 참여한 많은 분들에게 어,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뭐 사실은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참여하게 된 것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또 제가 개인적으로 부탁을 해서 참여한 분도 있고, 또 어쩔 수 없이 업무로 참여하게 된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 똑같은 마음으로 어, 바라보고 도와주고 한 분들 다 감사드리고, 어, 얘기했을 때 반대한 부분 다 없었거든요. 다 이해한다는 얘기였겠죠. 그래서 이게 뭐 제가 처음부터 그 다짐하고 어, 계속 이어, 이어가야 될 마음가짐은 뭐였냐면 공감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족들의 아픔, 또 피해자들의 입장을 공감을 해줄 수 있어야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일에 참여해주는 어느 누구도 그 입장을 공감을 해준다면 다 이해하고 넘어갈 수가 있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늘 일을 합니다. 그래서 가족분들의 생각이 어떨 때는 합리적이지 못한 부분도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공감을 하게 되면 그게 또 이해를 하게 되니까 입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늘 그 입장을 견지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죠. 물론 행정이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그 부분이 약간의 이제 해가 될 수도 있죠. 방해가 될 수도 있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입장은 늘 가지고, 그래서 좀 객관적인 입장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가족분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건 아니지만 어, 제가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 그래도 객관적인 입장에서 어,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어쨌든 앞으로도 많은 일이 남았는데 조금이라도 관련된 모든 분들 뭐 지금까지 잘 왔으니까 어, 감사드리고, 그 이름 하나가 아, 나중에 어디 하나라도 저는 기억되기를 예, 희망을 합니다. 예, 감사의 뜻에서 잘 기록해서 오늘 인터뷰하신 분도 이름 하나를 나중에 그 기록이 어, 이름 하나라도 기록이 되기를 어, 희망합니다.
음, 감사합니다.